자, 밑에 있는 글씨보다는 이 bubble A라는 글자에 집중을 한번 해보죠. 버블. 자, 일러스트레이터에서도 outline 처리를 해주는데 우리 After Effects에서도요. 현재 이 텍스트 layer를 선택해 놓고 마우스 오른 클릭, 그 다음에 텍스트를 가지고 shape를 만들겠다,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은 텍스트는 감춰지면서 shape가 딱 돼버립니다. 지가 알아서 outlines라고 붙어 있어요. 응? 자, 그러면 outline에 나와 있는 모양을 잠시 볼까요? 딱 봐도 outline이 못 느껴지죠? 여러분들, shape예요, shape. 메뉴에 fill은 없이, 오케이. Stroke color는 여러분들이 어울릴 것 같은 컬러를 하나 지정해 보겠습니다. 하얀색도 괜찮았는데 하얀색 그래요. 좋아요. Bubble stroke 두께가 너무 작기 때문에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외곽선 맞죠? 진짜 외곽선 맞습니다. 그리고 너무 날카로운 경우는 얘네들은 자체가 덩어리거든요. 컨텐츠. 오우, 아주 복잡해요. 컨텐츠, Transform. 이거 너무 많은 글씨를 쓴 것 같은데. Stroke. 예, 여기 있는 각각의 stroke를 뭐 다르게 준다는 건 아닙니다. 이 각각이 깨져 있는 stroke가 됐다는 걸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진짜 stroke가 된 거 맞죠? 글자 한자 한자씩 적어보겠습니다. 너무 복잡해 보이세요. 컨텐츠에 있는 애들을 선택해 놓고 Add, Trim Path. 네, 컨텐츠에 접어보면은 컨텐츠에 아마 맨 밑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End와 Start 요걸 이용하는 방법으로 선이 그려지는, 제일 처음에는 없다가 그려지는 모양을, 사라질 것까지는 아닌데요. 글자가 너무 많죠? 그라데이션을 처리하셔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한 7포인트 정도로 좀 줄여봤습니다. 선의 테두리를요. Trim Path는 여러분 이미 배우신 대로 현재 시점에 조금 앞으로 당겨서 글자가 제각각 나타나는 거 표현할 수가 있죠. 자, 일단은 여기 Trim Path의 end 값을 100으로 돼 있지만 전을 0, 0으로 나올게요. 0이었다가 샥 그려지는 거예요. 그죠? 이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이제 이거 애니메이션 해봐야 되겠죠. 저는 2초 정도에 나타나는 걸로 정했습니다. 2점. 이때가 100으로 미리 정해놓고, 예, 여기 나와 있는 밑부분을 보겠습니다. End 100. 내가 원하는 시점 2초. End. Home. Home. Home은 그냥 바로 그냥 나타나는 거? 그렇죠, 그렇죠. 값은 0. End가 100이고 홈이 0이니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겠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효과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저렇게 보여주고 있는 저 모양 외에 여러분들 뭐 싹 사라지면서 버블이라는 글자가 등장하는 그런 장면을 꾸미고 싶다면 end와 스타트를 동시에 건드려주는 그런 방법도 가능하기도 하겠습니다. 자, 빨리 나타나고 빨리 사라지면서 버블이라는 글자가 등장하겠다. 아니면 여기까지 해도 무리는 없어요. 자, 시작. 실제 느낌을 봐야 되겠죠? 스페이스바. 네, 뭐 테두리가 좀 두꺼우면 참 좋을 텐데 테두리 욕심을 좀 너무 내면 너무 두꺼워지면 엉성해지니까요. 언제든 가능하니까요. 시작. 나타나다가 사라지는 걸로. 사라지는 모양은 스타트 0, 그 다음에 어느 지점 가고 난 다음에는 100. 자, 등장. 보이자마자 나타나네. <laughs> 네, 짧다 보니까 보이자마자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지난 다음에 나타나게 할까요? 네, 글자가 선을 그려지는 것처럼 느껴지죠? 시간이 짧아요. 네. 시작. 네, 한번 표현해 봤던 걸 써봤습니다. 멋진 그라데이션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원하시는 분들은 스트로크에서 그라데이션을 처리하시면 느낌이 좀 나올 수도 있겠죠. 따로따로 들어가 있는 느낌이 무지 멋있네요. 눌러서 편집만 해주면 되는데 편집은 그냥 눈에 띄게 해서 저런 컬러를 준 것 같습니다. 다양한 컬러를 넣을 수도 있겠죠. 원래는 컬러는 약간만 조절해 보겠습니다.
하얀 색깔로. 투명도는 없고요. 그라디언트 방향은 여기 점으로 보이니까 그라디언트 방향을 여기 막대 이렇게.